廃墟に潜む。
했어 했어.
霊が出ると噂の廃墟に肝試しにやってきたさんにん。この家のにかいにその霊が住み着いているというのだが。
이 정도야.
아, 너무 싫어. 너무 싫은데 잠깐만 잠깐만.
거의 그냥 티비 방송에서 지금.
자, 어, 어.
아니 아니.
클로즈업 수준이야?
아니 좁히면 너희 둘 나오는데 괜찮아? 나는 난 안 나와. <laughs> 너는 둘이 나와.
야, 그냥 꺼줘.
아니 아, 이 정도면 너 안 나와.
아니 나 여기 있어야 된다는 거야?
그냥 너가 나와봐.
さんにんは霊が
아,
그래야겠다.
住むと いう
여기까지 와봐.
그냥 이렇게 찍어.
にかい に。
그냥 이렇게 찍어. 얘만 나오게.
어, 안 나와.
될 거야.
혜원이 여기까지 와봐. 안 나와.
나 여기 일로 줘라, 수연아.
전혀 안 나와.
일로 주라, 일로 주라, 일로 주라.
왜?
아, 그냥 이렇게 찍어, 성태야.
아니 여기 너밖에 안 나와.
또 떠나.
にかいの床はただの 骨組 みしか 残って いない。
언니 쟤밖에 안 나와. 티비에 비친 사람도 없고 코 파는 거 쟤밖에 안 나오고. 어, 더러워. 너무 깊숙이 파는 거 아니야?
お分かりになっただろうか。床のないにかい、そこに立つ女性のような姿。
여기 뭐 내일보다 안 했어? 저 털 모아가지고
寒気がする。早く戻ろう。
야야야. 내 머리 아플 것 같아.
彼ら はそれに 気 づ
같이 먹어가지고.
어, 나도 그럴 것 같아.
かず廃墟から出ることに。
아 대고 있는데 다리를
しかし。
무슨 다리를
기다려.
아, 사진을 안 보여준다니까 얘가 지금. 내 사진도
そして。
지금 자기 사진 푸사느라 바빠.
많아.
자기 그 다리를 막.